친구들 안녕하세요. 신나고 즐거운 예수님이랑 나랑 큐티 시간이에요. 오늘은 구월 구일 목요일입니다. 신나게 찬양하고 큐티 시작할게요. 큐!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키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꿈이 쿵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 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팍 지혜가 쏙쏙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다 같이 기도할게요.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축복해요. 우리 부모님들께서도 두 손 펴서 우리 친구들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너의 곁에 계시고 너를 떠나지 않으신단다. 전도사님이랑 같이 오늘 큐티 제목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떠나가셨어요. 하나님이 떠나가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묵상해 볼게요. 전도사님이 먼저 말씀 읽어줄게요. 사사기 십육 장 이십 절 말씀이에요. 들릴라가 말했습니다. 삼손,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들이닥쳤어요. 그가 잠에서 깨어나 말했습니다.
내가 이전처럼 나가서 무찔러 버리겠다. 그러나 그는 여호와께서 자기에게서 떠나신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사사기 십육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말씀 쫑긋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두 귀는 쫑긋하고 두 눈은 반짝반짝하고 두 손은 예쁘게 무릎에 얹어서 성경 이야기 들어볼게요. 나는 나실 사람이어서 태어나서 지금까지 머리를 깎은 적이 없어요. 만약 내 머리를 깎아버린다면 나는 힘을 잃을 거예요. 삼손의 비밀을 알게 된 들릴라는 쿨쿨 삼손이 잠에 들자 사람을 불러 삼손의 긴 머리카락을 깎아버렸어요. 삼손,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을 잡으러 왔어요. 들릴라가 소리치자 삼손은 벌떡 일어났지만 힘을 쓸 수 없었어요. 나실 사람으로서 지켜야 할 것을 지키지 않아서 하나님이 떠나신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킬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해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킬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세요. 아멘. 뒷장 넘겨서 말씀 퐁당 시간이에요. 아래 그림에서 서로 다른 곳을 찾아서 동그라미 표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꼭 지키기로 다짐해요. 자, 우리 친구들 아래 그림에서 다섯 군데가 서로 다르대요. 우리 다른 곳을 찾아서 동그라미 표시를 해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꼭 지키기로 다짐해봐요. 들릴라의 머리끈 색깔이 다르네요. 삼손의 입 모양이 달라요. 이곳에는 항아리가 있는데 여긴 없네요. 블레셋 사람의 모자 색깔이 달라요. 삼손의 팔을 보세요. 다르네요. 짠! 우리 친구들 다섯 군데 다 찾아보았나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우리 멋진 친구들 되세요. 아멘. 흐린 글씨를 따라 쓰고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기로 약속해요. 흐린 글씨 하나님 말씀. 전도사님이랑 같이 따라 써봐요. 하, 나, 님.
말, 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기로 약속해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을 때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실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고 죄를 미워하시는 분이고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짓고 하나님 말씀 반대로 살아갈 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싶지만 함께 하실 수 없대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늘 기억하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세요. 다 같이 기도하고 오늘 큐티 마칠게요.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잘 지키겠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부모님들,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아이 머리 위에 손을 올리고 기도해 주세요. 우리 아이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자녀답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따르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선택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뭐라고 불러요? 하나님 아버지라고 불러요. 우리 친구들이 엄마 아빠 말씀에 네 하고 순종하는 것처럼 하나님 말씀에도 네 하고 순종해야 하나님의 자녀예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지켜 행해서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친구들 되세요. 그럼 친구들 내일 또 만나요. 안녕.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라. 영원한 영생을 붙들어라. 내가 이것을 위해 부르심을 받았고 또 많은 증인들 앞에서 선한 고백을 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라. 영원한 영생을 붙들어라. 내가 이것을 위해 부르심을 받았고 또 많은 증인들 앞에서 선한 고백을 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구월 구일 큐티 마쳤어요. 스티커 붙여주세요. 짠! 스티커 붙였나요? 잘했어요.